창원에서 서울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근데 광주로 이렇게 진주 이렇게 막 순천을 가요. 그러면 잠깐 어떻게 합니까?
갈아타야죠. 내려야죠. 예, 예.
바로 내리빼야 돼요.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했을 때 방향이 틀어진다면은 바로 내리는 게 맞습니다. 손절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프로 정도, 제가 그랬습니다. 프로 정도 같으면은 그냥 의무적으로 매도해 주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러면 그 다음 기법인 신고가 매매 기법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이 어떻게 이제 실행하는 기법인가요?
데이짱의 이제 대표적인 기법 중에서는 강남 기법, 신고가 기법, 즉 주가상에서 제가 말했던 그런 위치에서만, 신고가 임박에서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수익 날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래서 항상 강남 자리, 그 다음에 강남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왼쪽에 매물이 없을 때 신고가 자리가, 그 자리에서 수급과 이제 실적을 보고 매수하면 이제 큰 수익을 이제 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뭐 요 부분에 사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 종목은 내가 매매한다면은 이런 자리, 예, 즉 이런 자리, 왜냐하면 신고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이 며칠 전에, 자, 예를 보면 우리 사회전 보면 이렇게 여기가 선이 세 개가 모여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21선 특히 200km 견디는 거무 이렇게, 예, 있고 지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삼성중공업 실적이 턴되잖아요.
지지가 되면서, 예. 예.
그리고 우리 사회장 보면 여기 책을 한번 보세요.
예.
한 달 동안 요 통계가 보면은 약 50만, 70만 주, 오늘까지 하면은 70만 샀잖아요.
오, 예.
그리고 외국인들은 300만 주.
예, 기관과 외인.
자, 이렇게 실적도 턴되고, 첫째 제일 중요한 실적입니다.
예.
두 번째, 기관하고 외국인 이렇게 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공간이 열렸다면은 이런 자리 겁낼 필요 없이 들어가면 충분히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자, 이런 거는 제가 다 매매했던 종목들인데, 성광벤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예.
자, 성광벤드는 조선에 이제 배관이 들어가는 회사인데, 조선에 현재 계속 좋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도 자, 제일 중요한 실적이라 했습니다. 키움증권 화면번호, 자, 여기 보면은 사회전을 보면은 매출이 작년에 2,400억, 올해 2,800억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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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났네요. 예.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작년에 390억, 올해 한 500억, 1분기, 2분기 계속 늘어나잖아요.
예. 500억. 예. 예.
첫째, 이런 조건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차트상에서 이렇게 신고가 임박, 사회장 보면 여기 보면은 21선이 딱 발 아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수급이 따라줄 때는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수익 주는 기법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좀 유심히 노리고, 예를 들면은 또 최근에 200% 이렇게 300% 올랐던 종목인데,
그렇군요. 예.
자, 이수 페타시스라는 종목인데, 자, 이런 종목도 역시 자, 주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수페타시스. 예. 예.
그럼 여기가 역사적인 신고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자리를 집중적으로 노리라는 거죠.
음.
이 자리, 이 부분 자리가 기관하고 외국인이 들어오고 실적이 턴된다면은 단기간에 이렇게 뭐 300%, 500% 이렇게 나는 자리가 신고가 기법.
예. 음.
개인들은 자꾸 싸다고 또 테마주 엄지쳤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실적을 보고 실적이 턴되면은 이런 종목, 특히 이런 종목 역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수백만 주, 그러니까 몇백만 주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자, 1년 찍어봅니다. 보면 1년 정도 찍어봤더니 이게 1년 길게 매집했다는 거잖아요.
예.
기관은 470만 주, 외국인 440만 주.
오. 예.
자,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음.
그러면 이런 종목도 제가 볼 때는 2분기 실적만 더 좋게 놓는다면 다시 위로 갈 가능성이 많죠.
예.
예.
혹시 작가님께 그러면 방금 보여주신 원텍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실적이 꺾이거나 아니면 이 실적 추정치는 그대로 있는데 이 기관과 외국인이 먼저 매물을 쏟아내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하시나요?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수급을 보고 계산하는데, 제가 뒤에 이제 매도법에 대해서 좀 설명하려 하는데, 이렇게 역배열되면 매도하면 됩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만약에 어떤 종목이 역배열되면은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역배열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매도해 주면 되죠. 근데 보통 실적이 좋은 종목은 이렇게 잘 안 나타납니다.
예.
계속 연속해서 가기 때문에, 자, 제가 매도법 뒤에 설명하겠지만은 그렇게 매도를 해주면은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죠.
예, 예. 네. 이 많은 성공한 트레이더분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해 주시는 게 이제 손절매의 중요성인데요. 여러 책에서는 이제 뭐 이 손절을 할 때 마이너스 10% 이내로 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많이 하는 책들도 있는 것 같은데, 작가님께서는 뭔가 이 손절매 하시는 원칙이나 뭐 기준 같은 게 있으신가요?
이제 저보고 이제 손절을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봅니다. 왜냐면 저도 손절하죠. 왜냐하면 뭐 주식에서 100%라는 게 없잖아요. 창원에서 서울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예.
근데 광주로 이렇게 진주 이렇게 막 순천을 가요. 그러면 잠깐 우리 사장님 어떻게 합니까?
갈아타야죠. 내려야죠. 예, 예.
바로 내리빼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했을 때 방향이 틀어진다면은 바로 내리는 게 맞습니다. 그 전에 또 저는 손절을 안 할 종목을 들어가라는 거죠. 아까 말했던 실적이 턴되면서 강남 자리, 또 아까 실적이 좋고 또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일 매수를 해가지고 신고가 임박, 그런 자리는 손절이 잘 안 나옵니다. 첫째, 손절 안 할 자리 들어가야 되고, 그래도 이제 사면 우리가 손절할 자리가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칼같이 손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들은 손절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15% 정도, 제가 그랬습니다. 15% 정도 같으면은 그냥 의무적으로 매도해 주는 게 좋지 않겠나.
마이너스 15%, 예.
왜냐면 그렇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래야만 내가 다음에 기회가 오는데 또 물릴 때 30%, 50%, 어떤 경우는 70%, 80% 이렇게 손실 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주식이 또 무서워지기도 하고 다음에 좋은 종목이 나왔을 때 내가 매수할 기회가 사라지기 때문에 개인들 한 15% 정도가 의무적으로 매도해 주는 게 맞습니다.
예.
또 개인들이 이제 손실이 많이 나는 이유는 또 수익 나면은 1,000만 원 투자했을 때 50만 원, 100만 원 나오면 빨리 매도를 해버립니다.
예.
그리고 물리면은 30%, 50% 이렇게 가지고 있고, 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항상 개인들도 좋은 자리 들어갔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역배열되면 짧게 손절, 수익은 길게 이제 이렇게 반복하면은 개인들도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수익은 길게, 손실 짧게. 중요한 원칙을 말씀해 주셨네요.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실제 손절 안 할 종목 들어가고, 만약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이제 방향이 틀어지면 짧게 손절, 자, 그렇게 하면은 됩니다.
예. 방금 보여주신 이 종목이 제이시스 메디칼이죠.
예.
근데 이거 종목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강남 자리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이 매도 타임을 못 잡게 되면 사실 뭐 큰 수익을 못 내거나 물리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 이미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 어떻게 좀 매도 타이밍을 가져가야 되나요?
매도하는 방법을 제가 좀 짧게 짧게 좀 설명할 테니까 시청자분들은 머릿속에 딱 기억했다가 암기해서 그대로 하면 됩니다.
예. 음.
첫째, 이렇게 이제 만약에 당일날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예.
자, 당일 급등 종목, 자, 예를 들어서 셀바이오텍.
예, 셀바이오.
예를 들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소형주가 급등할 때는 고점에서 한 7%, 8% 밀리면 매도해주면 고점 매도가 됩니다.
아, 예.
자, 예를 들면은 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고점에서 8%가 안 밀렸다면 가져가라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렇게 고점 상하폭이 8%, 7% 안 되면 가져가는 겁니다.
예. 지금 이제 보여주시는 차트들이 전 다 5분봉 차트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 하루 내 보는 거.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폭이 5%, 7%가 안 된다면 가져가고 또 뒷날 매도하면 되는 거고.
예,
그 대신 이제 우량주가 있습니다. 제가 보는 우량주라는 것은 10,000원짜리 이상 시총이 좀 큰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보통 시총이 큰 종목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렇게 2, 3%, 5% 갔을 때 개인들은 이렇게 툭 매도를 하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시총이 큰 경우는 이렇게 요 고점에서 한 5% 정도 밀리면 매도하면은 고점 매도가 보통 됩니다.
예. 삼성중공업, 예, 예, 예,
그래서 쭉 가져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 5% 안 밀리면 이렇게 매도하면 되고, 자, 브루노이 이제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시총은 큽니다.
예, 예,
시총은 한 5천억 이런 경우도 이렇게 갈 때 쭉 올라갈 때 5% 이상 이렇게 하락 안 하잖아요.
예,
그러면 하루 정도 가져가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당일 급등 종목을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예,
완만하게 어떤 종목이 이렇게 주가가 완만하게 제가 말했던 40도라고 하고 뭐 45도, 60도, 그 다음에 80도 이렇게 매도법이 있는데, 자, 종목에 따라서 제가 몇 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상승 각도에 따라서도 매도법이 다르다.
그렇죠.
이제, 예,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잘해야 됩니다. 보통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잘 못해갖고 짧게 수익을 실현하고 마는데, 제가 이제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생선을 가시가시 발라먹자. 이렇게 끝까지 개인들도 맨날 손절만 하면 그렇게 마음이 아프잖아요.
예.
그래서 수익 날 때 50%, 100% 이렇게 수익을 내야 됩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좀 완만하게, 제가 말했던 이제 보통 이렇게 보기 편한 차트를 이제 제가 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완만하게, 즉 각도가 이렇게 30도, 40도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할 때는 5일선이 21선 대도날 때 매도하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샀다 하면은 전혀 지금 가지고 계속 가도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고점 매도가 가능합니다. 예.
상승 각도가 이제 35에서 45도 정도로 완만했을 때는 이제 21선이 붕괴가 돼버리면 이제 매도를 이제 하라 말씀이시죠?
그렇죠. 역배열 되면은.
예, 역배열되면요.
네, 예.
예.
자, 클래시스라는 종목인데, 이또 이제 미용 관련 주식인데, 자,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할 때는 이 짧은 수익에 만족하지 말라는 거죠.
예. 임용, 예, 그죠?
왜냐하면 실적이 턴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상승 각도가 이렇게 횡보하면서 여기 보면 5일선이 20선 대도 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여기서 매도하라는 거죠.
아, 예. 5일선이 21선 하향 이탈은 데드크로스 나왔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여기서 짧은 수익에 만족 안 하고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한 겁니다.
예.
보통 강한 종목들은 여기서 이렇게 데드가 안 나고 또 위로 갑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한 매도해 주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또 이 종목이 더 좋아지고 또 욕심이 생긴다면은 약간 위에서 사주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60도로 이렇게 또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예.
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좀 가파르게 올라가잖아요.
예.
그러면 5일선이 11선 대도 날 때 여기서 매도해 주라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GRT라는 종목인데 한번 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좀 가파르잖아요.
많이 가파르네요.
그리고 왜냐하면 이렇게 뭐 실적이 턴돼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또 계속 주가라는 것은 계속 상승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종목은 5일선이 이렇게 20일, 11선 대도날 때 여기를 매도해 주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런 종목은 고점 매도가 됩니다.
예.
보통은. 그래서 또 여기 빠졌다가 또 가는 종목 있지만은 주식은 확률을 믿고 여기서 매도해 주면 고점 매도 가능하다.
보통은. 예.
그리고 자, 그다음 이제 이수페타시스 잘 가고 있는 종목 보겠습니다.
예. 이수페타시스도 올해 상반기 이제 화제의 주식이었죠. 예. 상반기 기준으로 수익률 굉장히 높은 주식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데, 이 이수페타시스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이제 예의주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여기서 내가 매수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5일선이 11선 대도나는데 여기가 대도나잖아요.
예.
그러면 보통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데서 매도를 해요. 왜냐면은 10,000원짜리가 15,000원 올랐다고 매도하는 거죠.
음.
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음.
그래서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자, 역사적인 신고가 나오면은 매수가 매수를 계속 부릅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위로 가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5일선이 여 부분에 정도 매도해주면 된다는 거죠.
음. 예.
예, 여기 매도해주면 되고 이런 데서 매도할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60도 가는 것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예. 추세가 그러니까 5일선이 11선을 굳이 터치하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팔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종가상 역배열되는 걸 확인하고 매도하면 됩니다.
예. 음.
그리고 현재 또 보면 어떤 종목이 너무 가파르게 이렇게 뭐 이슈가 있던 어떤 뭐 그래가지고 너무 가파르게 올라갈 때는 그런 종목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종목을 보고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예.
사실 보면 이렇게 동원금속 뭐 실적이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현재 많이 가는데 거의 각도가 한 80도로 90도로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동, 예. 동원금. 예. 예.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또 약간 소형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는 종가상 5일선 안 깨면 계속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에 내가 샀다 하더라도 종가상 안 깨니까 계속 안 깨잖아요.
음.
이렇게 계속 가져가면 지금도 가져가면 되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하면은 고점 매도가 가능합니다.
음. 예, 정말 80도 이상으로 가파른 상승 각도로 보이는 이제 동원금속 같은 이제 종목의 경우는 5일선 안 깨지면은 갖고 가라.
예.
예.
현재 이제 최고 핫한 성우 하이텍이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도 역시 이렇게 보면은 주봉에서는 신고가 나왔습니다.
예, 성우하이텍. 예. 예. 예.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잘 가잖아요.
예.
그럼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죠. 아직 5일선을 안 깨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종목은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개인들은 이렇게 그냥 요 부분에 매도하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음. 음.
체리브루라고 현재 잘 가고 있잖아요.
체리브로. 예.
자, 이런 종목 역시 종가상 5일선 안 깨면 계속 가져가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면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이렇게 길게 가져가면 됩니다.
예.
그래서 매도 이렇게 우상향 가는 종목들은 세 가지 방법이에요.
예.
이대로 암기해서 매도해도 됩니다.
음.
예.
예, 신고가 기법에 대해서는 이제 상승 각도별로도 매도 전략을 좀 달리 가져가라 말씀해 주셨고요. 완만하게 상승 35도, 45도 정도 각도로 완만하게 상승하는 경우 21선 안 깨질 때까지는 계속 쭉 가져가시고 21선이 붕괴되면 데드 크로스 나면 파셔라 말씀 주셨고 60도 정도의 상승 각도라면 11선 이제 붕괴 여부 체크하고 이제 매도에 나서시면 되고요. 80도 이상 쭉쭉 정말 가파르게 급등한 종목 같은 경우는 5일선 기준으로 판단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실 이제 또 책을 통해서 작가님께서 이 주식 투자자분들이 좀 필수적으로 지켜야 되는 투자 원칙에 대해서도 한 8가지 정도 정리를 해주셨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서도 이 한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제일 못하는 좀 두세 가지 정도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리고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야간시장 4시부터 6시까지 종목 움직이잖아요.
예, 시간에.
그 내 보유 종목이 그때 강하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 역시 제가 말했던 매도법으로 기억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이렇게 메디콕스 같은 게 현재 거의 상한가 근처 갔습니다. 이런 종목은 시가 부분에 매도하면 됩니다.
예.
보통 이런 종목은 종가상 다시 0%, 1% 이렇게 오기 때문에 시가 부분 매도하고, 현재 SCI 평가 종목 같은 경우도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상한가 지금 갔지만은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시가 부분이 매도하면은 종가는 한 2, 3% 이렇게 끝나기 때문에 매도하면 되고, 단 신고가 나온 종목은 좀 지켜보는 게 맞습니다.
메디톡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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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앞에 말했던 매도법에 의해서 이렇게 매도하면은 당일 급등 매도법을 하면은 고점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단일가 올라온 경우는 특히 7%, 8% 상한가 간 종목은 그냥 시가 부분에 매도하는 것이 고점 매도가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당일 상한가랑 당일 급등 종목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이제 7, 8% 이상 붕괴되지 않는다면은 좀 가져가셔라. 예. 말씀 주셨습니다.